아, 정후쌤의 신나는 미-, 미술교실 오백 명이 넘었는데요.
저희가 오백 명 구독자 상상도 못했잖아요.
아, 아, 구독자 수 오백 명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원진군이 이렇게 오백 명 됐다고, 어, 좀 특별 이벤트를 하자고 하는데요.
오늘은 감사만 하고요.
어,
다음 주에 그 저희가 미리 예고해줬지만 치킨 먹방.
통닭이었나요? 통닭 먹방?
네.
어, 통닭을 아주 맛있게 먹는 모습을.
예고로. 일단은 저희가 통닭은 아직 <laughs> 오늘 끝나고 끝나기 전에 구할 거고요.
<laughs>
네. 뭐 상의를 하고 일단 다 하고.
아, 아, 통닭 그러니까 벌써 군침이 돌고 있지 않아요?
아, 일단은 예상이 되는 건요.
어.
비, 황금 올리브 비비큐 치킨입니다.
아, 그 뭐 또 상호까지 얘기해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면 좋죠. 예고.
야, 상호를 너무 얘기하면
비비큐 황금 올리브 닭다리 치킨 여덟 개.
올리브 치킨이 맛있군요.
그거 엄청 맛있습니다.
여덟 조각.
가격도 저렴하고.
아, 아, 그렇군요. 어쨌든 그거는 흥업에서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동네는.
응원면 별로 안 멀잖아요.
어. 아, 그래 들렸다 와야 되겠네. 올, 여기 오려면 사십 분 걸리니까 다 식겠다.
그쵸?
식은 치킨으로 먹방을 하겠습니다. 어, 원진이 입이 또 이렇게 혀가 또 뜨겁진 않겠네. 어쨌든 식어서 그치? 야, 식, 치킨하고 뭘 또 음료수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제로 콜라를 먹을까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킨사이다를 먹을까요?
저는 당연히 사이다를 먹어야죠.
뭐 그래. 아, 그러면 사이, 사이다와 사이다와 그 치킨을 먹는 맛이 좀 어떨까?
콜라는
뭔가 그치? 톡 쏘는 맛과 그 고소한 맛이 어, 환- 환상적으로 좀 지금 당장 먹고 싶은데요.
한번 마셔볼까요? 저도요.
아, 지금 어디 배, 배달시킬 데 있나요? 여기까지 배달 안 해주죠. 어, 우리가 저기 그 오백 명이 돼서 어, 좀 발전된 게 뭐가 있어요?
음, 오백 명이 됐어요?
음, 오백 명 돼가지고 발전된 게 뭐가 있어? 지미가 생각했을 때.
음, 발전된 거 많죠.
음.
이벤트가 더 달라졌고.
아, 미술교실인데 뭐 지미의 그림 실력은 좀 늘은 것 같은가요? 뭐 그림에는 뭐 거의 집중을 안 하는 편인가요?
음, 일단 채널은 저의 그림 실력보다는 정후쌤 이제 그걸 정후쌤한테 미술을 배우는 건 아니라 그런 시간이라서 그래서 정후쌤 신나는 미술 교실로 정해봤습니다.
아,
그런
지미는 미술교실인데 미술하고 관련 있는 거를 활동을 얼마나 했을까요?
많이 했죠.
<laughs> 아, 많이 했나요?
네.
농구공 하나 그렸나요?
네.
어, 다음에는 뭘 한번 보여줄 건가요?
다음에요?
음.
그것보단 저희는 라이브를 미술보다는 시청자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일단 시작하기.
아, 소통이지 뭐 이런 작품에는 큰 저기가 없는 거네요. 그죠?
어, 그러면 뭐 또 이제 이 학기 됐잖아요.
어, 살짝 그런 거는 작년에 많이 했죠.
이 학기 돼가지고 지금 유튜브 뭐 오백 명 됐으면 한 하반기 때, 하반기 때 천 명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천명이요? 아니, 저희가 이 프로그램이 시월에 종료되니까 시월 말에 종료돼서 음,
어. 음, 그러면 뭐 한 칠백 명만 되면 성공하는 거네요. 그쵸?
칠백 명이요?
어.
육백 명에서 끝날 것 같기도 한데
어. 뭐 또 아닐 수도 있겠죠?
육백 명 갈지도 모르고 이게 마지막 이벤트일 수 있고 육백 명이 마지막 이벤트겠죠.
어. 어. 그래요.
아마도 확실히 마지막인 거 끝까지 해야죠.
그러면 어쨌든 이제, 어, 어, 우리가, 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네, 근데 저희가 여러분들 저희가 무조건 끝난다는 게 아니고요. 다음에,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찾아오면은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우-, 우리가, 우리가 저기 그 유튜브 하잖아? 유튜브 하면서 가장 우리가 목표로 둔 거는 소통이잖아?
저희가 원래 구독자를 백 명을 목표로 하는데 오백 명은 사-, 상상도 못했죠.
아름다운? 음. 음.
생각도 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 소통이, 소통이 좀 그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죠?
네, 정우쌤은 유튜브를 하면서 뭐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어, 유튜브 하면서 가장 라이브 통해서
특히 라이브를 통해서 시청자들, 일단 모르는 사람들과 좀 소통이 됐나요? 모르는 사람들과 이제 좀 이제 댓글을 달면서 보면서 이제
어, 뭐 했죠. 누군가 관심, 어, 이런 분들은, 음,
살짝 관심도 많아지고 인기도 많아졌고,
어떤 사람들일까? 아니면은, 어, 음, 우리한테 뭔가 좀 실망하진 않았을까? 이런 걱정도 했는데, 아, 그래도 뭐 특별함이 없었는데, 특별함이 없었잖아요. 그냥 순수한 그런 유튜버였는데, 그래도 항상 누구라고 해서 밝힐 수 없지만, 시간, 어, 좀 바쁘시더라도 들어오셔가지고 관심 주시는 분이 한 몇 분 계셨죠.
특히 저희 어머니
네. 우리 진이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음, 진이 엄마가 아니었으면 조금 끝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비연필 러브님이시죠.
진이 엄마라는 사람은 정말 진이를 위해서 응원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어, 진이를 위해서 항상, 예.
아, 아 그리고 저번에 있잖아요. 저번에 쌤 이게 방송 라이브 보고 나서 제 어머니가 그날에 바로 이제 봤는데 이제 살짝 아쉬웠던 걸 얘기했잖아요.
음, 음.
저번에 여름방학 그걸 듣고 나서 이제 저를 그날에 그날 다음날에 바로 이제 갔습니다.
어, 어, 어.
<laughs> 엄마네 집을.
와, 엄마하고 본격적인,
엄마 생각, 엄, 이제 여름방학 때 한 게 없어갖고 어머니도 이제 그걸 생각하셔서 갔습니다.
어, 그래서 뭔 이벤트 있었나요?
음, 그날이요?
네. 어디 간다요? 어디 갔죠?
아, 아쉬웠던 거 얘기했었잖아요, 마지막에.
음, 그래, 엄마는 어디서나 보이는 곳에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나.
항상 저희 정후쌤의 신나는 라이, 이 정후쌤 신나는 미술교실 라이브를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알고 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어, 어. 근데 네 얼굴을 안 보여주냐? 엄마한테?
저요? 아, 저는 피디로, 피디죠.
어. 야, 엄마가 네 얼굴 얼마나 보고 싶겠니?
아, 아 근데
내 얼굴 보고 싶겠어? 너 보고 싶으시겠어?
아, 쌤도 많이 보고 싶어 하시죠. 근데 저는요, 아, 전, 아, 저는요, 요즘에 옷도 좀 그렇고, 이게 좀, 아니, 아니, 옷에 이게 묻었습니다.
어, 좀 돌려봐라. 카메라 좀. 어. 뭘 멋있기만 한데, 누가. <laughs> 약간,
이거, 이걸, 이걸 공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얼굴도 좀, 예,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얼굴이 아니라 좀, 오늘은 좀 대충 하고 나서, 쌤은 하, 항상 다정하게, 항상 그 깔끔하게 하고 계시죠.
야, 야, 잘생겼잖아. 빨리 보여줘. 야, 나는 그러면. 야, 한인분 하나? 나도?
네.
괜찮나? 이 정도면?
네.
아, 그렇구나. 진이가 그러면은, 어, 좀 그렇게 얘기해주면 나도 자신감을 갖고, 그치? 얼굴을 뭐 그냥?
저희가 자신감이 있어서 지금 구독자 오백 명까지, 여기까지 온 거니까. 저희는 원래 오백 명이라는 걸,
야, 엄마한테 카메라 빨리 돌려. 한번 보여드려, 위에만.
아, 아니, 근데 제가 며칠 동안, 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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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저 정지 먹었어요.
이, 아이, 보여드려. 아이, 아들 오늘도 괜찮다. 어? 어?
정지.
아, 얼굴 보이면 안 돼?
보이면 안 돼요.
어, 여기서도 보이면 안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원진방송에서 공개를 안 해요.
내가 찍어서 보내야 되겠다, 엄마한테. <laughs> 사진으로 찍어서.
공개를 안 해갖고, 아니, 근데 항상 통화를 합니다.
응.
<laughs> 뭐,
진이야, 엄, 엄마에 대해서 느끼는 거는 엄마 그러면 푸근함이 있어요?
음,
푸근해요? 엄마를 떠올리면?
그쵸.
마음이, 마음이 좀 평화로워져요?
<coughs> 네.
엄마 그러면은 따스함이 있어요?
저가 힘들 때 약입니다.
어. 어. 와, 약이구나. 비타민 같은 약.
엄마도 이제 어머니가 힘들 때 저희가 약이라, 약, 약이고.
어. 어. 엄마는 그럼 힘들 때 누구한테 의지하실까? 진이는 마음이 힘들 때 엄마한테 의지하잖아? 우리 진이 엄마는 누구한테 의지할까? 어, 이제 아들이 이렇게 멋지게 커가고 있으니까 아들, 아들이 옆에 있으면 의지가 되지 않을까? 그치? 선생님 생각에는 진이처럼 이렇게 큰 아들이 있다. 이제 점점 커가고 아주 좀 어떻게 보면 든든하기도 하고 엄마가 그럴 것 같은데 진이가 그런 아들로서 이렇게 엄마를 또 바라보는 그런 엄마에 대한 느낌은 평온하고 따뜻하고 어, 비타민 같고 엄마는 정말 아플 때 모든 약이 되어주는 사람. 그럼 엄마는 약이다. 엄마 그러면 엄마로 한번 이행시 지어볼까? 진이야? 스피드.
어, 뭘요?
엄마, 엄,
어, 제가 개인적으로 해드릴게요. 여기서 못해요.
아, 해봐.
라이브에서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왜?
저 생방송은 해본 적이 없어서.
엄마는 언제나 마, 마음을 주시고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막 순발력 있게.
아, 제가 저 녹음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응?
녹음으로. 근데 최근에도 했어요.
녹음으로. 진해 엄마에 대해서 표현을 좀 가끔 하는 편이니?
나중에. 당연하죠.
어, 엄마한테 표현하지 않으면 따뜻함이 서로 소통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엄마한테 자주 그 소통, 좋은 소통 많이 하고, 어, 남자들이 너무 그 딱딱하고 표현을 안 하잖아. 그러면 좀 엄마들은 서운할 수 있어.
근데 제가 이제 구월부터는요 다시 바빠져요.
바빠지는 건 뭐 항상 바쁘지.
알다시피 편집을 지금 팔월 달에는 일부러 제가 쉬려고 하고 있는데 구월 달에는 이제 금세대 갖고 한 달은 금방 갑니다.
응, 응, 응.
한 달은 거의 하루예요.
진혜야, 어학은 매일 해야 되잖아. 매일 열심히, 그치? 해다가 안 하다, 해다 안 하다 그러면 많이 실력이 늘질 않을 것 같아. 너가 하겠다고 하는 일본어 어학을 하루에 뭐 한 달에 많이 하고 일주일에 많이 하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 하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한다. 그런 계획도 좀 이 학기에 세웠니? 우리가 계획 없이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 수도 있겠지만 계획을 세워서 열심히 살면 어때?
음, 계획은
계획, 계획을 안 세워도 우리가 열심히 살 수는 있다? 그렇지만 그래도 좀 더 계획을 세우고 기록을 하잖아. 그러면은 우리 눈에 시각적으로 좀 더 와닿는 게 있거든? 그래서 또 보고 느끼고 하는 수도 있고. 이 학기 계획은 어떤 계획이 있을까?
이야기요?
응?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일본어는 계속 할 거고요.
아, 이미 안 해본 건 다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시하는 건 뭐가 있어? 어떤 계획이 있어?
어, 없는 것 같습니다. 베- 최근에 베트남어를 시작했는데 너무 어려서 포기를 하려고요.
지금, 어, 그래서, 어, 선생님이 그랬잖아.
네.
한 가지 조금 더 어느 정도 길게 하는 것도 좋다고. 이거 하다 조금 포기하고 저거 하다 조금 포기하고 그러는 거야.
중국어. 베트남어는 진짜 어려워서 포기하고요.
어,
성조가 여섯 개예요.
어, 그러면 네가 하는 그 일본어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해봐.
아, 일본어는 안 해도 이제 충분히 알 것 알고, 그 다음에 중국어를 복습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 음, 중국어?
중국어는 더 어려워서 중국어는 쓰는 거랑 한자고 이래도 이제 간, 얘도 이제 좀 발음부터 많이 어려워서.
어, 음, 음. 너는 이렇게 공부할 때 너의 그 스승이 있잖아. 선생님이라는 그 스승을 생각하면, 어, 요즘에 넌 유튜브가 스, 스승 같다, 좀 거의. 유튜브 보고 많이 하지.
음, 저 유튜브는 잘 안 보고요.
응?
그냥,
그럼 뭐, 뭘 갖다 놓고 배워? 어디서 배워? 그런 것들을?
그냥 하는 대로.
그냥 하는 대로?
그, 어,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보고 많이 배우더라, 거의 다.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기타도 그렇고, 아니면 뭐 드럼도 그렇고, 피아노도 그렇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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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한테?
근데 저희 방송이 라이브가 꽤 도움이 됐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라이브를 하면서 그 상, 시청자들, 시청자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과 또 이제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좀 많이 소통을 많이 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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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왠지 라, 생방송이니까.
응. 그, 저 외삼촌께서는 뭐라고 하셨어? 우리 진이가 선생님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고 같이 이끌어가는 거에 대해서 응원해 주셨어?
아, 그건 난 당연히 응원하고 있죠.
어, 어, 든든한 지원자네, 이모부도. 이모부는 너, 저 이모부가 아니라 외삼촌은 너한테 어떤 분이셔?
다 좋은 분이시, 다 좋은 분이시죠.
촉진제? 어, 어, 우리 진이의 응원자? 영원한 응원자?
네, 당연하죠.
멘토? 어, 진이의 멘토 같은 멘토 역할을 하는 사람은 외삼촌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을까?
저도 팬이고,
어, 진이를 이끌어주고 멘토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음, 다, 아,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주변에 한번 몇 명만 떠올려봐. 내가 봤을 때는 좀 많은 것 같은데. 진이를 좋은 쪽으로 이끌어주는 멘토.
그게 뭔 멘토라고.
멘토는 너를 어, 좀 지원해주고 너가 힘들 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지 뭐.
음,
너의 멘토는 누굴까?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어, 엄마. 영원한 엄마는 멘토 일 위, 멘토 이 위.
당연하죠. 그건. 엄마는 저의 약이에요.
응?
저의 약이에요.
야, 아, 그런 그런 좋은 약이 옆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그치?
일단은 저 힘들 때 항상 엄마한테 전화해요, 먼저.
응?
힘들 때 엄마한테 먼저 전, 전화해요.
어. 엄마는 너한테 뭐 어려운 거 다 들어주셔?
당연하죠.
어, 아, 참 좋다. 엄마가 없는 삶은? 엄마가 없는 삶은 지네한테 어떤 삶일까?
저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저희 어머니랑 소통을 하려고 시작한 거예요.
어.
그쵸?
아, 그래.
그것보다 근데 지금은 꿈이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저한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뭔가 일, 어, 일로 다 생각했어. 그치? 일.
해보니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응. 근데 우리 진이 학생이야, 지금. 학생 신분을, 어, 좀, 진이가 학생이라는 거를 잊어서는 안 돼. 학교 교과목도 충실히 해야 돼. 그치? 진이가 다방면으로 좀 이렇게 많이 지식도 알고 있고 지혜로우면 좋지 않을까?
네, 이미 많이 알고 있죠.
어, 어. 자만, 자만도 좋은데, 자신감도 좋은데, 끊임없이,
저는 살짝 공부보다는요, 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끊임없이 다방면으로 노력해. 응? 공부면 공부, 운동이면 운동, 다 열심히 한번 해봐.
아, 공부는 꾸준히, 공부는 꾸준히 하고 있고요.
꾸준히 해야 돼. 선생님 아까 그랬잖아. 꾸준히 매일매일 꾸준히가 중요하다고.
근데 뭐 거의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공부 못해도 유튜브 마-, 유튜브 성공하는 사람도 많이 한, 많이 많더라 하더라고요.
그래도 무식이 툭툭 튀고 그러는 것보다는 공부는 뚜벅이처럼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손 놓지 않는 게 공부야. 우리가 평생 공부해야 된다, 이제. 평생 공부해야 되는 시대가 왔어. 그리고 누구한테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도 뭐 그냥 뭐 어느 정도의 지식은 알고 있죠.
음, 그래, 일반적으로 사람들하고 어떤 삶에 있어서 깊은 대화를 나눌 때도 있잖아. 깊은 대화를 나눌 때 같이 소통이라는 게 뭐야? 거기에 같이 대화를 나눌 정도로 지식이 있는 것도 좋은 거야. 그런 거지.
그거보다는 이제 살짝 뭐 지금도 저희가 라이브를 통해서 시청자분들과 소통도 하고 있고,
음, 음, 음. 우리가 깊은 것을 알면 어디 대화 나눌 때 조금 더 깊이 있는 대화가 될 수 있어, 진이야.
나 저는 이 유튜브를 하면서 마-, 말하는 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어, 말을 잘해.
언어 습관이 좀 더 형성됐다고.
어. 그래, 언어를 좀 더 조심스럽게 성숙된 이미지를 보이고 또 진이가 어, 말을 좀 또박또박하게 해.
네.
또박또박 끊어서 잘하는 것 같아.
저 원래 한국어를 못했습니다.
한국어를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못했어요. 저 원래 일본어를 잘했었는데 <laughs> 지금도 뭐 일본, 한국어보다 일본어를 더 많이 알고 있고 더 일본 쪽에 더 관심이 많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본어를 더 잘하기도 한다는 말도 많이 듣습니다.
음. 그럼 이제
저, 저가 생각할 때도 일본, 저는 한국어보다는 일본어 능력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진이가 이제 일본어를 좋아하잖아? 그래, 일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 지금은 별로야?
아, 아니, 지금은 별로입니다. 지금은 다, 다 알기 때문에, 다 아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음. 진이야, 일, 일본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잖아.
아, 그거보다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한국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어, 나중에,
아무리 일본이 좋다 해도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그래도 우리나라의 역사랑 그런 게 좀 더 좋다고.
진이가 나중에 유명한 유튜버가 돼가지고 다닐 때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도 한번 뭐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려면 우리가 좀 우리 그 역사에 대해서도 파헤치기 같은 거 해서 공부도 좀 하고 그런 역사 파헤치기 이런 거를 유튜브를 좀 해도 어때? 좋을 것 같은데.
좋은 것 일단은 어, 혹시 오백 명 된 소감 어떠신가요?
응. 오백 명 된 거, 아, 숫자 오가 붙었구나, 이제. 아, 진이한테 통닭을 사야 되겠구나. 아, 내 돈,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겠구나. 그 생각했지.
저도 최근에 돈이 나갔습니다.
어, 나는 진이한테 통닭을 사면 진이는 통닭을 맛있게 먹고 흐뭇해 하겠구나.
저도 최근에 삼, 삼십만 원이 나갔습니다.
<laughs> 그 생각했지. 진이를 위해서 통닭을 쏘고 뭐 할 수는 있어. 할 수 있는데 진이의 어떤 그 이 학기에 있잖아. 좀 더 계획적인 생활을 해서 우리 진이가 더 깊이 있게.
아, 저희 목표가 생겼는데 구독자 천 명이 목표가 됐습니다.
응? 응.
지금 육백, 지금 육백십오 명이거든요. 거기서 정확하게 사백팔십오 명만 구독을 받았는데요.
진혜야, 네가 네가 천명 되는 날은 선생님한테 뭐 해줄래?
아, 저가 천 명 되면 수익, 수익이 나올 거예요. 한, 근데, 아, 근데 수익이 나와봤자 초, 초과라서 많이 안 나오고 한 십만 원 정도.
선생님한테 뭐 해줄래? 음. 야, 이디야 커피 한 잔이면 되는데 이디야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지? 청구 아파트.
아, 당연하죠. 뭐. 아니, 아니 뭐 지금도 편집 수익으로 월, 월, 월 오십만 원 버는데. 근데 오십만 원을 벌어봤자 편집 비용, 편집하려면은 돈이 나가니까 편집 비용 이십만 원이 나갑니다. 한마디로 삼십만 원이 월급이죠.
야, 너한테 삼십만 원이 큰 돈이야, 작은 돈이야?
뭐 저 나이에 돈 버는 사람 없긴 하죠. 뭐 근데 요즘에는 저 나이에 또 돈 버는 사람 뭐 어떤
야, 그 뭐 트로트 가수 애들 다 돈 벌잖아. 그런 뭐 장구 잘 치는 그 누구야?
많죠. 아, 저 또래 그 뭐냐 유튜버 초등학교 때부터 유튜브를 했대요.
어?
저보다 빨리 시작했는데 저는 중일 때 했잖아요.
응, 응, 응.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했나? 근데 구독자가 삼십만 명인가? 실버 버튼 받고 수익이 엄청나잖아요.
진짜 예, 예전에 한 그 이 년, 삼 년 전에 전국에서 유명한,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폐가 있지. 막 귀신이 살 것 같은 폐가만 찾아가 다니면서 유튜버 하는 사람이 있었다?
아, 저 그런 데 못 가요. 고소공증이 있어요.
근데, 근데 원주에 행구동에 있잖아. 행구동에 거기서 살인사, 아니, 저 사람이 죽었다는 거야.
근데 원주에 그런 데가 있나요?
근데 내가 맨날 그 옆에 자주 가거든. 그거 뭐 어디 뭐 있어서, 건물 있어서 갔는데 그냥 빈집이 있었어. 항상 빈집이. 그래가지고 어, 저 집 꽤 좋은데 왜 저렇게 폐가로 남아있고 사람이 안 살지? 근데 거기서 사람이 죽은 거야. 그 유튜버가 거기서 죽은 거야.
왜요?
어? 아니다, 아니다. 유튜버가 죽, 죽은 게 아니라 유튜버가 그 집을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거기 사람이 죽어 있더래. 그래가지고 기절을 하고 나왔대잖아. 놀래가지고.
살인사건인가?
그게 아니라 조사해봤더니 그냥 노숙자가 어디 가서 잘 데가 없으니까 거기서 잤나 봐. 자다가 그냥 죽었나 봐. 얼어서.
아,
근데 이제 그 유튜버가 여기 사람이 아니라 다른 저 서울인가 그쪽에서 왔는데 원주에 이제 폐가만 다니면서 찍다가 이제 거기도 폐가니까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사람이 죽어 있어가지고 바로 신고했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 집이 어 그냥 나 행구동이야.
행구동이라 했죠.
올라가다가 왼쪽이야.
지금 현재도 있어요.
있을걸 아마?
시체가?
시체는 치웠지. 그래서
근데 그게 얼마 전, 몇 년 전 일이에요?
지금 한 이 년 됐나? 이 년, 아, 이 년 안 됐나?
이 년이면, 이 년이면 꽤 됐네요.
그 뉴스에 막 나왔었는데.
꽤 됐네요. 그럼.
음. 근데 이제 유튜버 하면 자기 그 분야가 있잖아.
지금도 폐, 폐, 음,
폐가로 있겠지 뭐. 근데 이제 집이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사람이 집이 나쁘질 않아.
근데 집이 어느 정도 주는데요? 저 이 층 집?
일 층이야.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사람이, 사람이 살지 않잖아? 그러면 집은 다 망가져, 망가지게 돼 있어.
아, 저 나중에 폐가에 가서 유튜브 찍어야겠네, 브이로그.
음. 내가 폐가를 원래 좋아했어. 왜 좋아했냐면, 폐가를, 어,
아, 저도 폐가 좋아해요. 귀신은 안 믿거든요. 저는요, 귀신은 안 무섭습니다.
선,
나오면은 저는 그냥 이걸로, 이걸로 이제 기절시킬 겁니다.
선생님이 몇 년 전에 장윤정 가수 있잖아. 그 사람이 귀래에 살고 그 아버지가 살고 있었거든. 근데 거기 옆에 그 폐가가 하나 있었어. 근데 눈 퐁퐁 오는 날인데 선생님은 폐가를 사진을 찍으러 갔었어. 어, 근데 갔는데 사람이 있는 거야. 할아버지가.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사진 찍다가 깜짝 놀랐더니 아니 할아버지가 그냥 거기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넋놓고.
할아버지 죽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왜 여기 이렇게 넋놓고 앉아 계세요? 그랬더니 나보고 어디서 왔냐? 그래서 어 저는 원래 시골 풍경을 좋아해서 그림으로 담는 사람인데 사진을 남기려고 찍으러 왔다. 지금 겨울에 추워서 거기서 그림을 못 그리는데 그래서 와서 할아버지가 여기 빈집에 있으니까 좀 걱정이 돼서 왔다. 눈물을 흘리, 흘리고 계시는 거야. 그래서 할아버지 어떻게 오셨냐 그랬더니 엄마가 살던 집인데 그 할아버지 엄마가 살던 집인데 엄마가 그리워서 엄마의 흔적을 찾으러 왔대. 아 그래요?
그거 얼마 됐어요?
그랬더니 내가 다문화지원센터에서 일할 때니까 한 몇 년 됐지? 꽤 오래됐지.
십 년?
아니 그렇게는 안 됐어. 다문화지원센터 일할 때니까 내가 이천십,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같은데 십삼 년 아니면 십사 년?
십 년 됐네.
겨우? 응. 그래가지고 어, 할아버지 저기 엄마가 너무 힘들어서 엄마가 보고 싶더래. 그래서 엄마의 흔적이 있을까 싶어서 장판을 다 드러내고 막 엄마의 머리빗이라도 있나 막 그래서 흔적을 찾았는데 장판을 드러냈는데 요만한 주머니가 하나 있더라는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안에 옛날 돈 있지. 옛날 돈이 거기 하나 가득 찼더래. 엄마가 거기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애들이 쓰려고 옛날에 은행을 못 가잖아. 그래가지고 요만한 그 천으로 만든 주머니 있지. 거기다가 동전을 하나 넣어놨대. 근데 그 동전이 옛날 돈이라서 돈이 꽤 나가지 않을까? 돈을 그 할아버지가 벌었을 것 같은데.
옛날 돈을 지금 쓸 수도 있잖아요.
옛날 돈을 그렇게 싸는 거야. 지금 쓰는 것보다 그거 저기 옛날 돈 비싸잖아. 옛날 돈, 뭐,
옛날 돈 비싸다고 더 싸죠?
아니 옛날 돈은 안 팔고서 있으면 나중에 비싸죠. 선생님도 지금 옛날 돈 저기 그 뭐지?
박물관?
백 원짜리 종이돈 있지? 백 원짜리 종이돈 너 못 봤지?
네.
종이 지폐.
쌤 봤어요?
옛날부터 보관하고 있어, 집에.
있어요?
그럼. 오백 원짜리 너 종이돈 봤어? 못 봤지?
아니요? 일 원 있어요?
오백 원짜리가 선생님 집에 있어. 종이돈.
이런, 이런 있어요. 일, 이런.
일 원짜리 종이돈 없어.
아, 이런 종이도 아니고 종, 동전이잖아요.
일 원짜리 있을걸 집에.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 그거 안 쓰고 계속 보관하고 있어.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저 이런 자리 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그리고 우표 있지. 올림픽 우표 엄청 많아.
아, 그거보다 일 원짜리 나중에 다음 주에 올 때 갖고 와서 보여주세요.
일 원짜리? 일 원짜리 한번 찾아봐야지. 그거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끝나야 되는데.
아, 그거보다 일단 소감 먼저 말하고,
아, 이제 마무리해. 벌써 끝났어, 시간. 쉬러 와야 돼.
일단은 그 뭐냐, 어, 혹시 미래가 있을까요?
아, 미래 있지. 나의 미래는, 음, 나의 미래는 조금 더 그 전원 생활을 더 열심히 하는 게 꿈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라이브 마무리하고요.
네.
자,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요.
네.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거를 원진 꼭 해줘야 돼. 그 말은.
네, 그러면 이만 빠이빠이.
네. 굿바이.